화려했던 벚꽃이 비바람에 지고요, 눈꽃처럼 떨어져 아스팔트 위에 눕고 있죠. 그 꽃잎이 져서 죽은 자리에 새순 새잎이 나무 거죽을 뚫고 파랗게 돋아 생명력을 자랑하고 있어요. 어제 내린 비에 더욱 생동감 있는 봄입니다. 특별히 부활절 아침입니다. 오늘 주 앞에 나온 여러분 모두 부활의 큰 기쁨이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인도에서 사역하던 미국인 선교사 스탠리 존스의 일화인데요. 그가 어느 날 길거리의 사람들 앞에서 열심히 전도하고 있었어요. 그 모습을 보고 무슬림 청년 하나가 퉁명스럽게 와서 말을 겁니다. 여보시오, 우리 마호메트는 실존 인물이요. 그의 무덤이 메디나에 있단 말이요. 그런데 당신네 예수의 무덤은 어디에도 없지 않소? 그러자 선교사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 그래요? 사실은 예수님의 무덤도 있습니다. 그런데 텅 비어 있어요. 왜냐하면 죽었다가 부활하셨거든요. 이 말에 그는 아무 대꾸도 못하고 가버렸다고 합니다. 세계의 유수한 종교들은 교주의 무덤을 아주 크게 조성해놓고 자랑하죠. 그러나 기독교는 빈 무덤을 자랑해요. 오늘 본문이 바로 그 빈 무덤에 관해서 증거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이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은혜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28장 1절로 6절을 본문으로 한 빈 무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돌 무덤에 장사되셨죠. 그런데 사흘째 되는 날 놀라운 일이 발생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 등 몇 명의 여인들이 향품을 갖고 그 무덤으로 향했어요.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발라드리려고 그런 건데 그들은 걱정이 태산 같았습니다. 무덤 입구를 막아놓은 큰 돌을 도저히 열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혹시라도 무덤을 지키는 파수꾼들에게 사정하면 되지 않을까 기대하면서 갔을지 몰라요. 그런데 가보니까 이미 돌문이 치워져 있었어요. 천사가 돌을 치우고 그 위에 앉아 있었던 거예요. 그 모습이 번갯빛 같이 빛나서 파수꾼들도 혼비백산 도망쳤습니다. 여인들은 영문을 몰라 놀란 토끼 눈이 되었고요. 그러자 천사가 말합니다. 마태복음 28장 5절로 6절입니다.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했습니다. 무슨 말이죠? 예수님이 부활하셨고 이제 그것은 빈 무덤이다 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빈 무덤은 우리 주 예수님의 부활의 증거입니다. 네, 여러분, 예수님의 무덤은 비어 있어요. 빈 무덤이에요. 빈 무덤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분명한 증거예요. 무덤을 비워두고 부활하셔서 천국에 이르신 겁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이 역사적 사실을 부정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 당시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가짜뉴스를 만들어 퍼뜨리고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무덤 오인설입니다. 무덤을 잘못 알고 부활했다는 주장이죠. 또 가사설, 예수가 완전히 죽지 않고 기절했다가 탈출했다고 하는 주장이 있고요. 시체 도난설, 예수의 제자들이 시체를 훔쳐다 숨겨놓고 부활을 전파했다고 하는 주장이 있고, 환상설, 예수를 너무 그리워한 나머지 헛것을 보았다고 하는 주장이 있고요. 그리고 신화설, 예수는 실존 인물이 아니라 신화다라는 주장 등의 무덤 오인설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를 뒤쫓아 따라가며 가짜뉴스 고춧가루 뿌려대는 사탄들이 이렇게 바빠요. 그러나 여러분, 이 모든 건 억측일 뿐입니다. 만일 이런 주장들이 옳았다면 기독교는 벌써 AD 1세기에 문을 닫고 말았을 거예요. 순교자도 나오지 않았을 거예요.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도망친 제자들이 죽은 예수를 위해 그 시체를 지키기 위해 순교했다고 하는 건 말이 안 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 지상에서 40일 머물며 사도들과 많은 사람에게 직접 나타나 보이셨기에 모두가 확신할 수 있었고요. 목숨 바쳐서 복음을 전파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 예수님은 빈 무덤을 두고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의 아들 되신 것과 십자가 대속을 명백히 증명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십자가 죽음과 빈 무덤의 부활이 역사적 사실임을 초의 의심도 없이 진심 기쁘게 확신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빈 십자가의 희생 없는 부활은 없습니다. 세상 죄를 대속할 어린 양 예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의 상징은 구원, 승리, 부활 순서로 요약됩니다. 그런데 빈 무덤보다 우리에게 중요한 게 있어요. 그건 바로 빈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있는 것처럼 예수님의 십자가도 비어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분명히 피 흘리고 죽으셨다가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가톨릭 교회에서는 흔히 십자고상을 사용합니다. 고난을 강조하려는 겁니다. 이에 비해 우리 개신교에서는 빈 십자가를 사용하죠. 부활을 강조하기 때문입니다. 빈 십자가가 있고 빈 무덤이 있어야 부활이 증명되기 때문입니다. 언젠가 미군 부대에 근무하던 분에게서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요. 가톨릭 군인들과 개신교 군인들이 시간대를 달리하면서 같은 예배실을 사용했다고 해요. 정면에 십자가를 걸어놓았는데 서로 다른 모양의 십자가를 사용하니까 곤란할 줄 알았는데 뜻밖의 아주 간단히 해결됐다고 합니다. 가톨릭의 십자고상을 뒤집어 놓으면 개신교의 빈 십자가가 되도록 만들었으니까요. 그러면 개신교에서 굳이 빈 십자가를 사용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십자가 고난과 더불어 부활을 강조하기 위해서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피 흘리셨다가 죽었다가 우리를 위해 부활하셨다고 하는 것을 늘 상기하자고 하는 취지입니다. 우리는 빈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세 가지를 확신해야 합니다. 첫째로 구원을 확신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로 이제는 믿는 자마다 죄 가운데 영원한 사망에 이르지 않고 대속의 은혜로 구원받게 된 것입니다. 로마서 4장 25절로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라고 기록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에게 의인이 되는 길이 열린 거예요. 그리고 영원한 사망에서 구원받고 영생을 얻게 된 거예요. 로마서 6장 23절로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말씀의 감동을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십자가의 마침표이다. 부활로 인해 십자가 구원이 유효해진 것이다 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나를 위해 부활하셨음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이제 구원의 확신을 갖고 날마다 영생의 기쁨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승리에 대하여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빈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승리를 확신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겁쟁이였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는 다 도망갔어요. 부활하신 후에도 직접 만나서 확신하기 전까지는 두려움과 공포 때문에 몰래 숨어서 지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님이 승천하셨어도 보혜사 성령을 예수님과 동일하게 돕는 분으로 보내주심으로 항상 임재하시고 동행해 주심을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모든 두려움을 극복하고 다 승리하게 됐습니다. 불가능이 가능으로 바뀌었어요. 오늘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성령을 통해 지금 여기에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믿음으로 꼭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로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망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마귀 사탄 악령의 무도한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우리 인생의 가장 무서운 게 무엇입니까? 사망 권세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승리하셨으니 그 어떤 고난, 두려움을 만나도 겁나지 않아요. 숱한 죽을 고난을 겪었던 사도 바울도 외침이 그 증거입니다. 로마서 8장 35절과 37절에 기록되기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라고 기록했습니다. 구세군의 황선엽 사관 목사죠. 간증입니다. 그분은 매사에 열심인 분입니다. 공부도 사역도 열심히 했습니다. 국내에서도 해외에서도 아주 열심히 했어요. 그러던 중 구세군 신학교, 구세군 사관대학교 총장으로 재직하게 되었는데요. 어느 날 갑자기 몸이 이상합니다. 처음에는 몸살이나 감기인 줄 알았는데 상태가 점점 심각해졌어요. 병원에 갔더니 의사가 급성 골수성 백혈병이라고 합니다. 한두 달 정도 살 수 있을 거라며 시한부 판정을 내려요. 청천벽력입니다. 의학적으로 마지막 방법을 써보겠지만 가능성이 별로 없다고 해요. 그래서 구세군 통신망에 기도 제목을 올렸습니다. 마지막 최선을 다하면서 하나님의 기적을 베풀어 주신다면 사역의 현장에서 여러분을 뵐 수 있겠죠. 그러나 혹시라도 하나님이 부르시면 먼저 가서 나중에 천국에서 뵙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투병을 이어가던 어느 날 병상에 누워있는데 옆자리에 누군가 웅크리고 앉아있는 거예요.
너무 지쳐서 헛것을 보았나 생각했는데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 사라져버렸어요. 순간 예수님이라고 하는 직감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랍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만 늘 생각했는데 부활해서 살아계신 예수님이 늘 나와 함께 계시는데 무엇이 들어올 것이 있겠는가? 담대히 기도했고요. 치유되는 기적을 체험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너무 기뻐서 다시 사역을 시작하게 됐는데 안타깝게도 이듬해 다시 재발됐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부활하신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담대히 기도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의사가 남은 치료법이 골수 이식밖에 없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골수가 맞는 사람을 찾느라 애를 쓰던 중 아들과 맞는다고 하는 사실을 발견했고요. 기적적으로 골수 이식을 받게 됐습니다. 모든 게 다 잘 됐어요. 그리고 여러분, 마침내 완치 판정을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두 번째 기적이었습니다. 발병한 지 십수년이 됐지만 지금까지 건강하게 사역 아주 잘하고 있어요. 두 번의 기적은 부활하신 예수님의 그 선하신 능력 덕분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과 동행하기만 하면 그 어떤 고난이 닥쳐도 절대 절망하지 않습니다. 기도함으로 예수님의 능력을 힘입고 당당히 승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이런 확신으로 늘 승리하는 은혜의 능력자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부활을 바르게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빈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장차 부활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확신하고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사도신경을 암송할 때마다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여기서 몸이 다시 사는 것이 바로 성도의 부활을 가리킵니다. 예수님의 부활체와 동일한 모습으로 장차 부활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런 사실을 누누이 증거하죠. 로마서 6장 5절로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라고 기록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으면 내 죄가 예수님과 함께 죽고 죽었던 내 영혼이 예수님과 함께 거듭날 뿐 아니라 장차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부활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1절에 기록되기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내 안에 성령님이 들어와 거주하십니다. 이를 가리켜 성령의 내주라고 합니다. 성령이 예수님을 부활하게 했는데 동일하게 나를, 여러분을, 성도를 부활하게 하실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부활체의 모습은 어떤 걸까요? 고린도전서 15장 42절로 44절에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피조물인 자연계에도 부활의 법칙이 작동합니다. 새 봄이 되면서 벌써 시커멓게 죽은 것 같던 나뭇가지에서 잎이 나오고 꽃이 피기 시작해요. 애벌레가 고치가 되면 마치 죽은 것 같은데 어느 순간 고치를 찍고 나비가 되어 창공을 날아다닙니다. 정말 얼마나 신기한 일입니까? 성도의 부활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지금의 우리 육체는 약하고 추하고 결국은 죽고 썩어 없어지겠지만 장차 어떻게 될까요? 영원히 빛나고 아름답고 썩지 않는 부활체로 변화되지 않겠습니까? 세상 살 동안 늙고 병들고 상처 입고 장애를 입었었던 모든 게 사라지고 완전해진 모습으로 완전체로 다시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어느 가정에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어린 아들이 아빠에게 목욕탕 데려가 달라고 졸라댑니다. 아마 친구가 자랑했었나 봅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정색하며 거절합니다. 속상해서 우는 아이의 모습을 보고 하는 수 없이 엄마가 나서서 말해줍니다. 내 아빠는 화상을 입은 흉터가 있어서 목욕탕에 못 가는 거야. 그만 졸라. 아빠 속상하잖아. 그 말을 들은 아이는 이해했고 오히려 아빠에게 미안한 마음을 갖게 됐습니다. 이처럼 세상에서 아팠던 것, 상처 입었었던 것, 장애 입었었던 것 등등 모든 추한 것들이 부활의 때에 회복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의 부활은 한마디로 완전 치유, 완치를 말합니다. 이 모든 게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덕분입니다. 부디 예수님을 믿음으로 사망에서 구원받고 영생을 누릴 뿐 아니라 장차 들어갈 천국과 부활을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경 주석가 리처드 C.H. 렌스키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마리아는 예수의 시신을 발견하지 못해서 울었다. 만일 발견했다면 우리가 영원히 울 뻔했다라고요. 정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었다가 부활하셔서 천만다행입니다. 사망 권세, 사탄, 악이 이겼었다면 어떻게 했을 뻔했습니까? 지난 12.3 난데없는 비상계엄 이후 긴긴 겨울 동안 내란 수괴가 탄핵이 되고 무사히 파면까지 되었기에 망정이지, 내란 쿠데타가 성공하고 군정파쇼, 금권, 왕권, 철권, 전제정치가 실현되었었다면 어떻게 했을 뻔했습니까? 다행히 봄은 오고 새 대통령 뽑아서 새 나라를 만들 선거 채비를 하고 있으니 얼마나 다행입니까? 하나님 보호하사 대한민국 만세죠. 딱 이 시점 은혜의 부활절입니다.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가 사망 권세 이기고 무덤에서 일어나서 부활하셨습니다. 다시 사셨습니다. 그가 우리 대신 지고 가신 세상 죄가 다 사해졌습니다. 고난, 고통, 가난, 질곡, 죽음의 빈 무덤을 벗어 던지시고 무한 영광, 영생 부활하셨습니다. 그런즉 우리 삶의 고난, 고통, 근심, 걱정 만 가지 죄가 다 사라졌습니다. 그런즉 부여 충만, 영생 축복 만 가지 은혜만이 우리 삶에 가득 채워졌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이제 빈 무덤, 빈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항상 동행하면서 승리의 인생 살아가시고 장차 세상 끝날 마침내 우리도 부활하여 예수 인도함 따라 저 천국 하나님의 나라로 입성하게 될 가슴 벅찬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세상 죄로 물들어 죽어 마땅한 죄인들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죽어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시어 세상 뭇 중생들을 진리와 거듭남의 영생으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거룩한 부활절날 생명의 말씀 빈 무덤을 통하여 우리 삶의 근심, 걱정, 불안, 고통, 가난의 문제들을 빈 무덤에 벗어던지게 하여 주시고 주님 인도하시는 부요와 평안과 구원의 십자가 부활로 우리 죄악에 물든 손 붙들고 영생 천국 영광 찬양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여 주시기를 우리를 영죽을 죄에서 구원하신 구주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